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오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오 절로 구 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말씀 중에 굉장히 유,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죠. 네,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많이 또 들어보셨던 말씀일 테고, 굉장히 그 각오가 대단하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다. 아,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말씀. 어, 이 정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또 암송 구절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바울은 어, 그 앞에도 이야기하지만 계속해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절대적인 가치가 있고 상대적인 가치가 있는 것인데, 에, 이것이 뒤바뀌면 안 되는 것이죠. 에, 율법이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어, 어떤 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 날은 아무것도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그게 안식일이죠. 그래서 법으로 정했죠. 율법으로 정했죠. 그리고 정결해야 된다. 정결법. 예, 대표적으로 크게 중요한 두 개의 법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지켜야 하는 안식일법과 정결법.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 깨뜨리셨죠. 어기셨죠. 율법주의자들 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안식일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고 정결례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죠. 아, 그러나 예수님께서 생각할 때는 그것은 절대법이 아니라 상대적인 거라는 거예요. 절대법은 뭐예요? 절대법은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 법을 깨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파격적인 생각이죠. 어, 그 당시에 사람들은 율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율법에 얽매였었기 때문에 이러한 예수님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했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도 똑같은 겁니다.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도 어, 이 날을 어, 저날보다 낫게 여기는 것, 어떤 날, 예, 이 날 여전히 그 당시에도 바울 시대에도 어, 안식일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어, 그래서 이 안식일 날을 예, 하면 되나. 예, 지금 우리 한국 교회도 굉장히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 이 코로나 상황이 딱 오니까 예, 우리가 주일 개념 있잖아요. 주일, 예, 일요일 어, 오전, 예, 뭐 한 번 예배 드리는 교회는 대부분 다 열한 시죠. 그죠? 예, 뭐 다 한번 찾아보세요. 한 번 예배 드리는 분이 열한 시, 두 번 예배 드리면 아홉 시, 열한 시, 이게 다 한국 교회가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어, 한 자리에 다 모일 수 없고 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제가 전에 있었던 염광교회 같은 경우에도 예, 토요일 날 예배를 만들었어요. 토요일 날. 토요일 날 그것도 예배가 두 번이나 있어요. 다섯 시, 일곱 시, 예, 저녁. 어, 그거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어, 만든 예배예요. 이제 굉장히 제가 염광교회에 있었을 때도 에, 우리 교육자들끼리 이것에 대해서 에, 신학적인, 목회적인, 현실적인 토론을 막 했었어요. 이게 과연 가능할까? 에, 토요 예배가 가능할까? 근데 그때는 실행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딱 발생하니까 에, 우리 어, 염광교회 담임 목사님이 그거를 실행을 하셔서 어, 며칠 전에 국민일보에도 나왔죠. 예, 국민일보에 기사가 어, 나왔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일요일날, 주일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토요일날 드리는 예배도, 예, 그걸 주일 일부라 그래요. 예, 그래서 어, 주일날 일곱 시에 예배가 있는데, 예, 일곱 시에 예배가 삼 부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부, 사 부에서 칠 부까지 쭉 예배를, 예, 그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지금 코로나가 더 번졌기 때문에 아마 더 그렇게 잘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 그래서 다른 교회들도 지금 따라하는 교회들이 상당히 됩니다. 토요일 날 예배를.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어, 우리가 절대적인 가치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상황이 이래서 토요일 날로 옮기고, 어, 그 온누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매일 예배가 있습니다. 월요 예배가 있어요. 일요일 날 일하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돌아보면 아시겠지만 토요일, 일요일 날 일하는 직장을 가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대형 교회니까 그런 교회에서는 월요일 날 예배를 만들어요. 월요일 날 저녁 시간에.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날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월요일 날 나와서 대예배처럼 드리라.
예, 저도 예전에 심방을 갔었는데 어, 이분이 주일날 집사임에도 불구하고 주일날 뭐 못 나오세요. 그러니까 나는 안 나오는 줄 알고 심방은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주일날 아침부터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래서 못 나오는 거예요. 계속 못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일날 저녁에는 나오실 수 있느냐? 그러니까 수요일날 저녁에는 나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수요일을 주일로 생각하셔서 나와라. 지금 같았으면 유튜브 보시라 그냥 그러면 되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무슨 유튜브 개념도 없었고, 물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설교는 볼 수는 있긴 했지만 그 현장 예배를 또 권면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수요 예배를 주일 예배로 생각하시고 나오시고 헌금도 하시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시죠. 주일날 못 나오니까 직장을 그만둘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권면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날에 대한 논쟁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바울은 지금 날에 대해서 어떤 날을 이렇게 절대시해서 하지 말고, 정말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은 뭐냐? 그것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절대적인 것이고, 그 외의 것들은 다 상대적인 것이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먹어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꼭 금식해야만 그게 좋은 것이냐? 꼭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금식한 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할 때가 있고, 또 뭐 나는 먹고 어, 열심히 일하겠다, 예, 주님을 위해서 예, 배고프면 나는 일을 못한다 하는 사람들은 먹고 예, 건강을 얻어서 열심히 일을 해라. 예, 그 차이는 없다. 예. 중요한 것은 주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지, 금식을 했냐 하지 않았느냐, 뭐 이날 했냐 이날 하지 않았느냐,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것이 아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거죠. 오늘날 읽어도 파격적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우리도 모르게 율법적인 부분으로 굳어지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영광은 온간데 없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걸 지켰어 안 지켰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이 일을 했어 안 했어가 중요한 것이지, 정말 이것이 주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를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네, 저도 예, 이제 제 스스로가 청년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laughs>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청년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점점 나도 모르게 아, 기성세대화 되는구나. 예, 특별히 우리 아이들하고 이, 이야기하다 보면 더 많이 느껴요. 이제는 나도 예, 이제 완전히 예, 꼰대 세대구나. 그런 거를 예, 굉장히 많이 저도 느껴요. 예, 이제 그러면서 저 스스로가 내가 젊었을 때 어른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그 윗세대들에서 내가 막 이렇게 지적하고 했었던 나의 모습을 자꾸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 그렇지. 아, 내 자신이 굳어지지 않으려고 저도 어, 노력을 하죠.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율법적인 생각들을 자꾸 갖게 되는 내 모습을 발견해요. 그래서 야, 내가 벌써 이런데 십 년 후에는 어떨까? 이십 년 후에는 어떨까? 예, 더 그럴 수도 있겠구나. 더 부드러워져야지. 더 유연해져야지. 예, 그게 내 삶도 그렇고 목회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더 유연해져야지 하는 생각을 저 스스로 하게 됩니다. 그럼 바울의 오늘 이 말은 굉장히 파격적인 말이에요. 예, 여러분, 어, 아마 그 이 편지를 받아든 사람들이, 예, 특히 나이 들었던 어른들이 이 편지를, 로마서를 받아들였다면 어, 막 부들부들 떨었을 거예요. 야, 예, 그 날이 중요하지 않다. 예. 육 절에 보세요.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먹고 안 먹고 이것 때문에 싸웠거든요. 예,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날 해야 된다. 예, 그 날 때문에 싸웠거든요. 근데 예, 그 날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신하고 같은 거잖아요. 예수님도 예, 정결예법 이건 무조건 지켜야 돼. 하나님의 영광은 둘째 문제고 네가 정결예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 안식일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죠. 안식일법을 지키는 이유가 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뭔데요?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도 사람을, 병자를 고쳐 주셨던 것이죠. 예수님이 틀렸냐? 여러분, 예수님 틀렸다고 어, 말할 수 없죠. 어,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도 마찬가지. 율법 중요하죠. 우리가 다 함께 드려야 되는. 그러나 율법조차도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도 주일날 예배드리는 것이 마땅하죠. 그러나 어, 그것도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절대적인 것과 상대적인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죠. 물론 어, 아, 그러다 보면 어, 핑계거리가 생기잖아요. 그죠? 핑계거리. 그게 정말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이 토요일 날로 예배 드리는 건지 아니면 그게 에, 당신이 놀기 위한 핑계인지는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예, 알죠. 하나님이 알죠. 예, 핑계 대기 위해서 그냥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불가피하게 한 건지, 예, 그거는 하나님이 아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어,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에 보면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도 무엇을 하든지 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어, 그 내 삶이 살아도 또 죽어도 주를 위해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 떠오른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삼손. 예. 삼손은 살아서 어, 뭐 잘한 적도 있었지만 대부분 잘 못했죠. 예, 여자 좋아하고 뭐 놀기 좋아하고, 예, 삼손의 삶이 그리 본받을 만한 사람은 아니에요. 사사였지만, 예, 그러나 뭐 이렇게 여러분 뭐 스토리 대충 아실 겁니다. 그러나 이 삼손이 마지막에 눈이 뽑히고, 예, 그래서 붙잡혀서 머리가 빡빡 밀리고, 예, 그래서 노예처럼 이제 어, 그 포도주 틀을 짜는 그 일에 묶여서 살다가 세월이 지나서 다시 예, 머리가 길어졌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얻고 그가 어떻게 합니까? 맨 마지막에 사람들 앞에 이렇게 끌려 나와서, 예, 그 노리개로 끌려 나왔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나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나에게 힘을 허락해 달라고. 그래서 이방 신전에서 기둥을 잡고 기둥을 무너뜨리죠. 그 신전의 기둥을 무너뜨리면서 수많은 그 블레셋 사람들, 이방 신을 섬기던 그 사람들이 그 건물이 무너지면서 다 죽고, 성경에는 이 삼손이 살아서 블레셋 사람을 죽였던 것보다 죽은, 죽는 뭐 자살한 거죠. 어떻게 보면 자살 테러죠. 예, 죽는 그 순간에 수많은 사람을 어, 죽인 숫자가 더 많더라. 예, 성경에 그런 기록이 어, 나옵니다. 어, 이 삼손이 눈이 뽑히고 노예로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뭐 회개했다는 기록은 없지만 회개를 했겠죠. 아, 내 인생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능력을 주셨고 이 어마어마한, 예, 그쵸? 사자를 그냥 맨손으로 잡아 죽이는 그런 어마어마한 능력을 주셨는데 내 꼴이 이게 뭔가, 예, 반성을 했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을 것이고, 예, 그리고 그대로 죽지 않고 마지막, 예, 나에게 마지막 죽는 그 순간 다시 한번, 예, 나에게, 예, 힘을 달라고, 그래서 그때 그 적군들이었던 블레셋을 무너뜨렸던 이 삼손의 삶이 어, 결코 헛된 삶이 아니다. 예, 참 살아서 우리가 부족할 수 있어요. 살아서 욕심이 있을 수도 있고, 살다 보면, 예, 자꾸 내 거를 챙기고 싶고 뭐 그런 마음들이 누구에게나 다 있죠. 인간인지라.
그러나 이제 마지막, 예, 마지막 어, 이제 떠나는 그 순간은 정신 차려야 되잖아요. 마지막 떠나는 그 순간은 그때까지 죽을 때까지 금붙이 끌어안고 죽이, 죽으시겠습니까? 예, 마지막 그 순간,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게 나이상으로 칠십이 될지 팔십이 될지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아 이제는 더 이상 욕심이 사라지고 더 이상 나에게 무슨 금붙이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해외여행이 나한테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는 어느 순간이 오겠죠. 예, 그 어느 순간에는 삼손처럼 정신을 차려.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 가게 될 텐데 이 모습 이대로 가면 안 되지 않겠는가. 이런 부끄러운 모습으로 내가 가면 안 되지 않겠는가. 젊어서는 내가 욕심을 가지고 막 살았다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삼손과 같이 정말 하나님 앞에 갈 때 부끄럽지 않게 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어, 해야 할 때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그 마지막에 삼손과 같이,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말씀처럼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그래서 바로 그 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고 우리의 삶을 그렇게 드리는, 가끔 뉴스에 보면 자기의 전 재산을 기부하고 이런 분들 나오잖아요. 그것도 뭐 일, 이억 정도가 아니라 수십억, 또 때로는 수백억. 어, 저렇게 그냥 콩나물 장사하고 시장에서 그냥 호떡 팔고 이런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몇백억 재산이 됐나? 그 옛날에 그냥 자기가 살던 집 하나 사놓은 거예요. 서울에 이렇게 조그마한 건물 하나. 예. 그때 당시는 열심히 일하면 그래도 이렇게 뭐 대출 끼어서 살 수도 있었겠죠. 그 대출을 다 갚고 어느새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예, 나, 나한테 남아있는 거 그 건물 하나에. 내가 이거 건물 뭐 건물을 내가 죽을 때 이걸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예, 자식도 다 컸고 또 자식도 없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이 건물 뭐 하나? 건물을 기증했는데 그 건물 가격이 백억이 되고 뭐, 뭐 백오십억이 되고 뭐 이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 부동산을 그분이 투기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살던, 예, 집 조그만 거 하나 샀는데 그게 그냥 올라간 거죠. 아무튼 그런 것들을 이렇게 내놓고 그렇게 가시는 그 모습, 야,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야, 저 돈 와. 그러나 그분이 어느 날 생각했을 거예요. 아, 내가 이제 내가 많이 살았는데, 네, 이 건물 이거 뭐, 뭐 하나? 예, 이걸 정말 좋은데 쓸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내려놓고 가는 그 모습들.
가끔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죠. 예, 그런 거 보면서 참 예, 감동이 되고 어, 참 어, 귀하고, 사실 또 그런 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이 어, 이렇게 훈훈하게 예, 지금까지 버텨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는 것도 우리가 살았을 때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또 죽을 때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면 참 아름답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우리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그 말씀을 묵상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살, 죽고 우리가 무엇이 절대적인 가치인가를 잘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상대적인 가치를 부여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서도 주님을 위해서 살지만 죽을 때 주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죽기를 원합니다. 공수래 공수고 아무것도 가져갈 것 없는 이 세상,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것만 가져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남은 것 주 앞에 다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